오늘 밤 당신이 죽는다면 천국에 갈 확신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 즉시 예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글쎄요, 교회는 열심히 다녔는데, 봉사도 많이 했는데, 헌금도 빠뜨리지 않았는데, 그래도 확신은 없는데, 이렇게 불안하십니까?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알게 하려 함이라. 확신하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당신은 확신이 없습니까? 왜 불안합니까? 오늘 우리는 그 이유를 찾아갈 것입니다. 천국 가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착하게 살면 됩니까? 교회 열심히 다니면 됩니까? 십일조 꼬박꼬박 내면 됩니까? 아닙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 은혜로, 믿음으로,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모릅니다. 구원받는 방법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교회 다녀도 천국 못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주여 주여 한다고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놀라운 말씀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권능 행한 사람들도 지옥 갑니다. 왜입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관계가 없었습니다. 진짜 구원받은 증거는 무엇입니까? 행위가 아닙니다. 관계입니다. 이제 뒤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장면부터 보겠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올라가면서 천국 가는 방법이 무엇인지 찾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 마지막 심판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흰 보좌 심판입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땅과 하늘이 피합니다. 온 우주가 떨립니다.
그 앞에 모든 사람이 섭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생명책이 펴집니다. 당신의 이름이 그 책에 있습니까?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불못입니다. 지옥입니다. 영원한 형벌입니다. 선한 사람도 지옥 가나요? 예, 갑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없으면 갑니다. 행위로 심판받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로 결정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됩니다. 영생을 얻는 방법은 이것뿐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예수님만 구원자입니까? 왜 다른 종교는 안 됩니까? 이제 두 번째 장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장면, 십자가입니다. 골고다 언덕 세 개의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가운데 예수님, 양옆에 강도 둘. 예수님께서 외치십니다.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무엇을 이루셨습니까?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속죄를 완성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리셨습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상하셨습니다. 대신 죽으셨습니다. 대속의 죽음입니다. 그 십자가 옆에 강도가 있었습니다. 죽기 직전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선한 일을 할 수도, 교회에 갈 수도, 헌금을 낼 수도 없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이것이 전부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간청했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오늘입니다. 즉시입니다. 확실합니다. 이것이 구원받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행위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왜 십자가가 필요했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했습니까? 세 번째 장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장면, 율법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십니다. 율법을 주십니다. 이것을 지키면 살고 어기면 죽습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야고보서 이 장 십 절. 하나만 어겨도 다 어긴 것입니다. 완벽해야 합니다. 백 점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삼 장 십 절. 아무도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방법을 주십니다. 제사입니다. 동물을 잡습니다. 피를 흘립니다. 대신 죽게 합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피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동물의 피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해마다 계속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네 번째 장면, 출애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사백 년간 고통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십니다. 바로에게 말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나 바로가 거절합니다. 열 가지 재앙이 임합니다. 마지막 재앙, 장자 죽음의 재앙입니다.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살아남습니다. 왜입니까? 어린 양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 피를 문설주에 발랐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피를 봅니다. 행위를 보지 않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착한지 보지 않습니다. 오직 피를 봅니다. 피가 있으면 넘어갑니다. 피가 없으면 죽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 피를 믿으면 넘어갑니다. 심판을 면합니다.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모릅니다. 자신의 행위를 믿습니다. 자신의 노력을 믿습니다. 그래서 불안합니다.
구원 확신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 장면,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합니다. 믿음으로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아브라함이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행위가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무슨 선한 일을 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것이 의로 인정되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원리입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로마서 십 장 구 절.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됩니다. 이것이 구원받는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장면, 에덴 동산입니다. 왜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합니까? 왜 예수님이 필요합니까? 왜 십자가가 필요합니까? 바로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완벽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죄도 없고 죽음도 없고 고통도 없었습니다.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거닐었습니다. 교제했습니다. 대화했습니다. 완전한 평화, 완전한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뱀이 속삭입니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유혹합니다. 하와가 먹습니다. 아담도 먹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창세기 삼 장 칠 절. 부끄러움이 찾아옵니다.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하나님을 피해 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창세기 삼 장 구 절. 이것은 위치를 묻는 질문이 아닙니다. 영적 상태를 묻는 질문입니다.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왜 나를 피하느냐? 왜 숨느냐? 그리고 선포하십니다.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죄의 대가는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죽어야 합니다.
영원히 분리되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생명나무로 가는 길이 막힙니다. 불칼이 빙빙 돕니다. 다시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영원히 막혔습니다. 이것이 인류의 문제입니다. 모든 사람이 에덴 밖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이 필요합니다. 생명나무로 돌아가는 길이 필요합니다. 천국 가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 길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님이 길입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일곱 번째 장면, 니고데모입니다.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입니다. 바리사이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원입니다. 종교 지도자입니다. 율법에 정통합니다. 그런데 그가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거듭나야 합니다. 새로 태어나야 합니다. 지식으로 안 됩니다. 율법 준수로 안 됩니다. 종교 활동으로 안 됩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니고데모가 묻습니다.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설명하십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요한복음 삼 장 육 절. 성령으로 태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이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영생을 얻는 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교회에 오래 다녔다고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직분이 있다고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봉사를 많이 했다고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니고데모는 종교 지도자였지만 거듭나야 했습니다. 당신도 거듭나야 합니다. 성령으로 새로 태어나야 합니다. 여덟 번째 장면, 삭개오입니다. 여리고에 사는 세리장입니다. 부자입니다. 그런데 키가 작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누가복음 십구 장 삼 절. 예수님을 보고 싶습니다. 간절합니다. 나무에 올라갑니다. 세리장이 나무에 올라갑니다. 부끄럽습니다. 체면이 깎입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올려다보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 놀랍습니다. 이름을 아십니다. 만난 적도 없는데 아십니다. 그리고 자청해서 집에 가시겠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수군댑니다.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비난합니다. 정죄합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변했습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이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나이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완전한 변화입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오늘입니다. 즉시입니다. 삭개오가 무엇을 했습니까? 나무에 올라갔을 뿐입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찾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구원이 임했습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간절함입니다. 진심입니다. 당신은 얼마나 간절합니까? 형식적으로 교회에 다닙니까? 습관적으로 기도합니까? 아니면 삭개오처럼 간절히 예수님을 찾습니까? 체면을 버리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무엇이든 하려고 합니까? 아홉 번째 장면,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한낮에 물을 기르러 나온 여인입니다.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남편이 아닙니다. 죄인입니다. 수치스럽습니다. 그래서 한낮에 나옵니다. 사람들을 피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물을 좀 달라. 요한복음 사 장 칠 절. 대화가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여인이 깨닫습니다. 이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을로 돌아가 외칩니다. 와보라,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 전도합니다. 증거합니다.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믿습니다. 한 죄인이 만났습니다. 변했습니다. 증거했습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당신은 변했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후가 다릅니까? 아니면 똑같습니까? 여전히 같은 죄를 짓고 같은 삶을 살고 아무 변화가 없습니까? 그렇다면 진짜 구원받은 것입니까? 열 번째 장면, 나사로입니다. 죽었습니다. 무덤에 묻혔습니다. 나흘이 지났습니다. 썩는 냄새가 납니다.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무덤 앞에 서십니다. 큰 소리로 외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 죽은 자가 나옵니다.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옵니다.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부활의 소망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는 모두 나사로처럼 죽어 있었습니다. 죄로 죽어 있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죽어있던 우리를 살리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부활입니다. 죽은 자가 사는 것입니다. 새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밤 당신이 죽는다면 천국에 갈 확신이 있습니까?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천국 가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원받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생을 얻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행위가 아닙니다. 은혜입니다. 믿음입니다. 선물입니다. 아브라함처럼 믿으면 됩니다. 출애굽 때처럼 어린 양의 피를 의지하면 됩니다. 십자가 강도처럼 예수님께 간청하면 됩니다. 삭개오처럼 간절히 찾으면 됩니다. 니고데모처럼 거듭나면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처럼 영생의 물을 받으면 됩니다. 나사로처럼 부활하면 됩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떻습니까? 정말 믿습니까? 진심으로 믿습니까? 입술로만 믿습니까? 아니면 마음으로 믿습니까? 교회 이십 년 다녀도 천국 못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짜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형식만 있고 실제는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합니까? 입으로만 아니라 마음으로 진정으로 주님으로 인정합니까? 둘째, 삶의 변화가 있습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새 피조물입니까? 변했습니까? 셋째, 죄를 미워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누구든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죄를 계속 짓습니까? 아니면 미워하고 싸웁니까? 넷째, 성령의 증거가 있습니까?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내 안에 성령의 음성이 들립니까? 다섯째, 형제를 사랑합니까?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사랑이 있습니까? 아니면 미움뿐입니까? 이것들을 점검하십시오. 확인하십시오. 만약 이것들이 없다면 당신은 구원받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교회 안 다니면 지옥 가나요? 아닙니다. 교회 다녀도 구원받지 못하면 지옥 갑니다. 구원과 영생 같은 건가요? 예, 같습니다. 구원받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영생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천국입니다. 착하게 살면 천국 가나요? 아닙니다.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아서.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우리의 선한 행위는 하나님 앞에서 더러운 옷입니다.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습니다. 구원은 한 번만 받나요? 예, 한 번입니다. 구원 잃어버릴 수 있나요? 아닙니다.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영원한 구원입니다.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죽으면 어디로 가나요? 두 곳뿐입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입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연옥은 없습니다. 죽는 즉시 결정됩니다. 십자가 강도처럼 오늘 낙원에 가든지 아니면 지옥에 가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심판날 무엇을 물으실까요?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지 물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지 물으실 것입니다. 얼마나 봉사했는지, 얼마나 헌금했는지 묻지 않으십니다. 내가 너를 아느냐? 이것을 물으십니다. 예수 믿으면 정말 천국 가나요? 예, 갑니다. 확실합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확실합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부활의 소망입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정말로 구원받았습니까? 확신합니까? 백 퍼센트 확신합니까? 만약 확신이 없다면 지금 이 순간 결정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주님으로 고백하십시오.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십시오. 그러면 구원받을 것입니다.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천국에 갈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거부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벌써 심판받은 것입니다. 이미 정죄된 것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죽음 후에는 심판입니다. 두 번째 기회는 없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오늘이 그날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지금입니다. 오늘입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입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믿겠습니까? 아니면 거부하겠습니까? 천국입니까? 아니면 지옥입니까? 영생입니까? 아니면 멸망입니까? 당신이 결정해야 합니다. 지금 결정해야 합니다. 성경이 묻고 있습니다. 역사가 묻고 있습니다. 십자가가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정말로 구원받았습니까? 당신의 대답은 무엇입니까?